오늘은 아주 맛있는 코다리 강정을 해볼 겁니다. 닭강정보다 더 맛있죠? 요렇게 해놓으면. 코다리는 꾸덕꾸덕 말린 거를 사야 제맛이 나죠. 코다리에 이렇게 막대기 꽂아 놓은 거 이런 거는 다 빼주고요. 손질을 해볼게요. 끈부터 풀어주고 가위로 날개 부분 같은 거는 먼저 다 잘라줍니다. 가위로 꼬랑지부터 자르고 지느러미부터 잘라줍니다. 그리고 대가리부터 자를게요. 코다리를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면 돼요. 그리고 머리는 말렸다가 국물 낼 때 쓸 거예요. 코다리 대가리는 이렇게 해서 빼짝 말렸다가 국물 낼 때 쓸 거예요. 요거는 버리는 겁니다. 깨끗하게 씻어 올게요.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키친타올로 좀 닦아낼 거예요. 물기를 말려서 전분가루를 묻힐 거예요. 밑간부터 할 겁니다. 비린내를 잡기 위해서 소주 한 큰술 들어갔어요. 요거는 맛소금입니다. 맛소금 한 티스푼 들어갔어요. 후춧가루도 반 티스푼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골고루 섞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간은 다 된 겁니다. 전분가루를 세 큰술만 넣을 겁니다. 한 개, 두 개, 세 개, 세 큰술 들어갔어요. 이렇게 해서 전분가루를 다 입혀줍니다.
전분가루가 좀 적어서 한 큰술 더 넣었어요. 팬에다 식용유를 이백 밀리리터만 두르고 튀겨줄 거예요. 기름이 뜨거워졌을 때 생선을 한번 넣어볼게요. 잘 튀겨지네요. 튀겨도 되겠어요. 튀길게요. 튀길 때 가까이 하면 달라붙을 수 있어요. 뛰면서 튀겨야 됩니다. 통닭이 튀겨놓으면 노릇노릇하죠. 통닭 튀겨놓은 것처럼 노릇노릇하게 튀길 거예요. 노릇노릇하게 튀겨놔야 해놓으면 정말 맛있어요. 많이 노릇노릇하셨죠? 조금 더 튀길 거예요. 더 노릇노릇하게. 기름이 튀기 때문에 조심하시면서 튀겨야 됩니다. 코다리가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튀겨지고 있죠? 조금만 더 튀길 거예요. 이 정도면 다 튀겨진 거예요. 이제 건질게요. 이 정도면 딱 노릇노릇하게 잘 튀겨진 거예요. 다 건지면 돼요. 코다리는 다 튀겼으니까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요거는 대파 한 뿌리입니다. 대파 한 뿌리를 쫑쫑쫑 썰어서 준비하면 되고요. 홍고추도 하나만 씨를 빼가지고 쫑쫑 썰을 거예요. 씨를 싹 뺐어요. 쫑쫑 썰을게요.
매콤하라고 청양고추 두 개 넣을 거예요. 씨는 뺄 겁니다. 씨를 다 뺐어요. 쫑쫑 썰어서 매콤하라고 넣을 거예요. 청양고추도 이렇게 준비하면 되고요. 양파 반 개를 조금만 다져서 넣을 거예요. 요것만 썰면 돼요, 양파는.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진간장 하나, 두 개, 세 개. 진간장 세 큰술 들어갔어요. 맛술 하나, 둘, 세 개. 맛술 세 큰술 들어갔어요. 물엿도 네 큰술 넣을 거예요. 한 큰술, 두 큰술, 세 큰술, 네 큰술. 물엿 네 큰술 들어갔어요. 참기름도 한 큰술 들어갔어요. 요거는 생강청입니다. 한 티스푼 들어갔어요. 굴소스는 한 큰술 반만 넣을 거예요. 한 큰술 반, 한 큰술 반 들어갔어요. 요거는 물입니다. 물도 두 큰술 들어갑니다. 고추장 한 큰술 들어갔습니다. 고춧가루도 한 큰술만 넣을 거예요. 요거는 설탕입니다. 설탕 한 큰술 넣었어요. 요거를 이제 바글바글 끓이면 됩니다. 양파 송송 썰은 거 지금 들어갈 거예요. 반만 들어갑니다.
맛을 봤더니 약간 덜 달아서 올리고당 한 큰술 더 들어갑니다. 반짝반짝 윤기 나라고 식용유 한 큰술 넣었어요. 요거는 간마늘입니다. 간마늘도 들어갔어요. 간을 좀 볼게요. 어, 간이 딱 맞고 정말 맛있네요. 후춧가루도 한 티스푼 넣었어요. 양념장은 다 된 겁니다. 바글바글 끓여서 조금 졸으면 마무리할 거예요. 요때 코다리 튀긴 거를 넣고 섞어주면 끝난 겁니다. 양념을 골고루 잘 섞어주면 끝난 거예요. 요때 청양고추 넣고 통깨도 한 큰술 넣고 고추 다진 것도 넣고 섞어주면 다 된 겁니다. 이렇게 하면 코다리 조림은 다 된 거예요. 오늘은 코다리 조림을 맛있게 한번 해봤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 잡수세요. 감사합니다.